나태현. 어때요? 앨범 Preview 들어봤죠? 너무 좋죠? 그것만 들었는데도 벌써 명곡의 냄새가 스멀스멀 올라오죠. 뭐야?
나가. <laughs> 고생했어. <laughs> 안녕.
감, 갑니다. 아이엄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꿀잼. 아, 사실 제 브이앱인데 시작하려고 하는데 태현이가 밖에 있길래 너 잠깐 들어와서 오프닝하고 갈래? 이래갖고 <laughs> 깔끔하게 해주고 왔습니다. 오늘은 제 거예요, 여러분. 연준 오빠 옷 지켜, 아, 지킬게요. 미안해요. 오케이. 됐나? Please speak in English. Love you. 자기야, 잘 있어? 잘 있어요. <laughs> 저 요즘 윙크 잘해요? 아, 그래요? 잘해요? 눈 까마갖고 안 보이네? 잘해요? 오빠, 당신과 결혼해도 될까요? 우선 부모님의 허락을 받고 오시고 저도 받고 와야 되니까요. 그러고 나서 우리 얘기를 해봅시다. 근데 저 아직 스물세 살이란 말이죠. 그래서 분명히 우리 엄마 허락 안 해줘요. 허락 받고 오시죠. 저도 허락... <laughs> 애인이 오빠 영상만 본다고 삐졌어요. 애인하고는 헤어져도 오빠하고는 못 헤어져요. <laughs> 죄송해요. 남자친구분 죄송합니다. 형제여, 이 글을 읽고 있다면 뒤글을 잡아라. 네, 형님. 오랜만에 쌍꺼풀이 보고 싶어요. 쌍꺼풀? 저 이래요, 쌍꺼풀 생기면. <laughs> 없는 게 낫지 않아요?
But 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어. 따로 캡처하지 마세요. <laughs> 캡처하지 마세요, 진짜. 미쳤다. 아. 아. 힘 안 주고 있었는데. 아, 망했네. 캡처하지 마. 아, 진짜 하지 마세요. 아, 진짜 지켜, 진짜 지켜줘요. 아, 진짜. 아, 진짜 우리 모아분들 진짜, 진짜 지켜줘요. 진짜로. 아, 안 괜찮아요. 지켜주세요. 진짜로. 그러면 모아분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 아, 미치겠네, 진짜.